널 데리고 황궁으로 가야겠다. 도망칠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아.
평생을 운남성의 노비이자 살수로 살아오다가 왕을 대신해 독까지 마셔가며 얻은 자유였다. 그러나 돌아온 것은 추격과 속박. <laughs> 노란 말이다. 나는 두 번 다시! 어떻게든 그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남자는 만인지상, 일인지하, 황제 다음 가는 권력가이자 친왕, 이원.
밤에 어떻게 왕을 지켰지? 침소에 들어 밤을 같이 새웠느냐? 내가 왕을 섬기는 일을 주마.
황궁에서 온 자들은 단체로 미친 것이 틀림없다.
내 측실이 되는 것은 어떠하냐?
황궁에서 벗어나 다령은 꿈에 그리던 자유를 찾을 수 있을지.
비밀과 오해, 애절함이 얽힌 황궁 로맨스. 황제 공략.
황제공략.